안녕하세요. 국민커피차 더자유입니다. 오늘 더자유가 다녀온 곳은 JTBC 차이나는 클라스 녹화 현장에 다녀왔는데요. 2년 전 그림자 사냥팀에서 더자유를 이용하셨던 좋은 기억으로 다시 한번 더자유를 불러주셨답니다. 겨울을 재촉하는 가을비가 온종일 내리는 날, 5회 촬영일 중 오늘이 3회차 촬영일입니다. 한국수자원공사 대표님도 오셔서 촬영장도 구경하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커피도 드시고 가셨는데요. 높으신 분 응대하시느라 스티치 미디어 대표님까지 오셔서 매우 분주한 시간이었답니다. 12월 중순경 방송될 차이나는 클라스 인트로 영상을 진지하게 촬영 중인 촬영 감독님, 그걸 또 더 진지하게 찍고 있는 더자유. 서포트가 종료될 즈음 더자유 모든 음료 랜덤으로 만들어서 스튜디오 로비에 전해드리고 정리합니다. 대표님께서 챙겨주신 도시락도 잘 먹었습니다.
선생님께서 오셨을 때 우리가 감사한 마음이어야 되는데 오히려 선생님께서 커피차를 보내주셔가지고
아, 그 앞에 커피차.
이런 적 처음이에요, 선생님.
아, 진짜요?
그러니까 선생님 출연료보다 한 20배 비쌀 텐데 이거 괜찮으실까요?
어쩐지 오늘 제작진분들 표정이 너무 좋더라고요.
네.
약간 꽁커피니까.
그러니까.
여러분들 그 드시는 커피를 만들기 위해서.